여행 가면 감동받을 수 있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십. 스위스입니다. 정돈된 도시와 자연의 조화, 친절한 사람들이 돋보이는 나라입니다. 구. 호주입니다. 다양한 자연 경관과 개방적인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팔. 태국입니다. 다채로운 음식과 웃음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칠. 이탈리아입니다. 예술과 역사의 미를 느끼며 친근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육. 아일랜드입니다. 순수한 자연과 환대 정신이 인상적입니다. 오. 인도네시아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따뜻한 웃음으로 여행자를 맞이합니다. 사. 노르웨이입니다. 자연 경관과 친절한 사람들이 조화롭습니다. 삼. 캐나다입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따뜻한 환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뉴질랜드입니다. 자연 속에서의 평화로움과 친절한 사람들이 매력적입니다. 마지막 일 위는 일본입니다. 고도 문화와 전통, 섬세한 배려로 유명합니다.